안녕하세요, 썬더볼트입니다. 지금 비가 많이 오는데요. 어디를 가고 있냐? 바로 아반떼 N을 만나러 가고 있죠. 바로 여기가 NCT 서울. 지난주부터 엄청나게 핫한 곳이에요. 아시바로 NCT 서울 이렇게 있는데, 아시바 저거 싸우면은 요새 구조 해석 받아야 되는데 저거 어떻게 쓸라나 궁금하네요. 근데 뭔가 좀 어색함을 느끼시고 있을 거예요. 뭐가 어색하냐? 바로 제 고프로의 음성이 완전 다 녹음이 안 돼가지고, 이렇게 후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건 바로 아반떼 TCR이 보이네요. 이 오버핸다, 그리고 공격적인 splitter부터 뒤에 있는 좀 핫한 스타일이 swan neck 스타일의 wing이 달려있죠. 그리고 배기구도 가운데 한 발로 뽑혀있는 게 이게 정말 race car구나 싶습니다. 비가 오니까 일단 들어가 보죠, 바로. 네, NCT 서울 들어왔습니다. 꽤 힙하게 꾸며놨고 이렇게 레이싱 스타트 시그널까지 있네요. 그리고 한편에는 바로 보이는 게 N맨인가요? N맨? 약간 뭔가 스티그 짭 같긴 한데 N맨이라고 이렇게 N을 운전하는 드라이버 캐릭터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렇게 원하는, 나오면 진짜 살 사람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i30N 패스트백이 있습니다. 뉘르 24시 나갔던 모델인 것 같은데요. fastback이 왜 fastback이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이 roof가 완만하게 떨어지는 게 이게 공격적으로 뒤쪽에 있는 압력 저하를 막아주기 때문에 이렇게 뒤에서 끌어당기는 힘, 즉 드래그를 줄여줘가지고 더 빨리 갈 수 있다. 그래서 fastback이라고 하는 형태입니다. 아반떼 N, 와, 드디어 실물 영접. 뒤에 큰 스크린도 있고 이 퍼포먼스 블루의 아반떼 N이 있는데, 그 실물을 보니까 더 까리합니다. 검은색 그릴부터 끝까지 확장된 이 블랙이 더 스포티함을 더해주는데, 요 부분이 좀 카본으로 돼 있으면은 더 깐지가 나지 않을까, 아니면은 여기 카본 연장할 수 있는 퍼포먼스 파츠 팔면 더 좋을 것 같은데 그게 좀 아쉽네요. 프론트에는 역시나 splitter도 달리는 차답게 달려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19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미쉐린 파일럿 스포츠 S, PS4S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기존에 들어갔던 베렌의 OE 타이어인 P0보다 더 좋을 거예요. 그리고 뒤를 한번 볼까요? 윙과 스포일러의 중간에 있는 듯한 그런 게 달려있죠, 스포일러가. 이게 좀 더 N이라는 공격적이고 스포티함을 강조하려면은 더 윙 같은 느낌으로, 아까 밖에서 본 TCR처럼 swan neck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더 윙 같이 생겼으면 좋겠는데 이게 좀 두께가 생각보다 두꺼워가지고 그게 좀 아쉽습니다. 누가 말했듯이 이런 거 달려있으면은 뭐 양카스럽다는데 이 양카스러운 게 아니라 더 스포티함을 더해주는 거죠. 밑에를 보면은 이 디퓨저가 있는데요. 기존에 있는 다른 차들이 뒷범퍼에 달려있는 디퓨저가 디퓨저 형태만 띄고 있다면은 지금 아반떼n을 봤을 때 제가 깜짝 놀란 게 진짜로 저 안쪽부터 디퓨저가 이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면은 이 공기가 뒤쪽을 타고 와가지고 후면을 메워주기 때문에 뒤쪽에 압력 저하를 막아가지고 더 빠르게 갈 수 있어요. 자, 한번 바로 실내를 살펴볼까요? 계기판부터 시작해가지고 디스플레이까지 더 깐지가 납니다. 코나 N은 뭔가 좀 어정쩡한 느낌이었다면은 아반떼 N의 계기판 그리고 디스플레이 센터 fascia는 훨씬 더 뭔가 더 조화롭고 더 완성도가 높고 더 예쁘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cn7 normal 때부터 많은 분들이 궁금했던 이 왼쪽에 있는 빈 공간은 역시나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원래 뭐 채우려고 그랬는데 안 어울려가지고 뺐대요, 드라이브 모드 선택을. 그리고 제가 N에서 가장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N 모드 시스템, 이 스로틀과 브레이크 담력이 얼만큼 밟으면 잘 나오고, 그리고 국내에 있는 서킷들 랩 타임도 바로 다 이 순정 시스템으로 잴 수가 있죠. 예, 눌러보면은 랩 타이머가 나오고요. 국내에 있는 서킷 용인부터 시작해가지고 영암, 태백, 인제 스피디움까지 다 있습니다. 이러면은 정말 좋지. 정말 달리는 걸 위해서 나왔다. 그 의지가 보이는 시스템이에요. 이거는 진짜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제가 또 센터 fascia에서 또 큰 점수를 주고 싶은 게 이렇게 조수석과 분리돼 있는 손잡이 바를 만들어 놨다는 거. 기존에 제가 벨로스터 N을 설명드렸을 때 아쉬운 게 N을 달고 나오는 차들은 다 운전자를 위한 약간 이기적인 차인데 플레이도 그렇고 센터 fascia 뭐 이게 콘솔들도 그렇고 전부 다 그냥 정면만 바라보고 있어가지고 좀 어색함을 느꼈다고 그랬죠. 근데 아반떼 N은 이 조석과 분리를 시켜 놓으면서 센터 fascia가 살짝 운전자 쪽으로 돌아가 있어서 더 이렇게 운전자 중심적인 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자리를 한번 타볼게요. 아반떼 cn7 타보셨던 분들 많겠지만 그 뒷자리가 일단은 굉장히 편하기도 하고 내장재가 이렇게 위쪽으로 더 올라와 있기 때문에 머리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그리고 legroom을 한번 보죠. 시트와의 거리가 굉장히 여유가 있고, 이 아반떼 cn7 같은 경우는 거의 옛날 소나타급의 캐빈 공간이 확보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제 무릎과 시트 사이의 공간이 굉장히 널널하다는 걸 알 수 있고, 심지어 또 시트 밑에 제 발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뒷자리에 타는 사람이 공간 때문에 불편한 거는 전혀 없을 정도로 이만큼 잘 달리게 나온 차가 뒷자리의 공간까지 이렇게 배려를 해놨으니 진짜 안 사고는 못 배길 그런 상품성을 갖춰 놓은 것 같습니다. 자, 엔진룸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놈의 보닛은 이번에도 그 쇼기 달려있는 게 아니라 이 폴대로 고정시키는 방식이에요. 이거 좀 바꿔줬으면 좋겠는데 꾸준히 안 바꿔주네. 이거 왜 안 바꿔주는지 모르겠네. 다른 차들에는 다 그냥 올리면 자동으로 올라가면서. 벨로스터 N부터 시작해가지고 프론트에 불만이었던 게 바로 이 보닛인데 너무 무거워요. 너무 무거워. 알루미늄이 아니라 이거 그냥 순 철판으로 만들어가지고 보닛이 너무 무겁거든요. 그래서 안 그래도 좀 프론트 헤비를 가지고 있는 전륜차들 성향인데 이 보닛만큼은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주면 좋을 텐데 진짜 무겁습니다. 이거 좀 고쳐줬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하나 덧붙여가지고 지금 아반떼N도 기존의 N들과 엔진룸 배치는 거의 동일합니다. 근데 요 보이시나요? 요 배터리. 이 보닛과 더불어서 이 배터리를 좀 경량으로 바꾸던지 아니면 배터리를 순정임에도 트렁크 쪽으로 보내줬으면 좋겠어요. 기존의 현대차 중에 이 배터리가 트렁크 쪽으로 있는 차도 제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브라켓이랑 그 연장 전선 사다가 이 달리는 차들 배터리 뒤로 옮길 때 현대 순정 쓰기도 하는데, 이 배터리랑 보닛만 바꿔도 프론트 헤비 성향을 줄여서 이 회두성을 굉장히 높여줄 텐데, 요거 좀 개선해주면 좋을 텐데 항상 아쉽습니다. 앞을 봤으니까 트렁크를 한번 살펴볼까요? 네, 뭐 특별할 거는 없고, 예, 아반떼 트렁크입니다. 준준형 치고는 굉장히 크죠? 하지만 지금 저기 빨간 바가 보이시나요? 네, 차대 강성을 보완하기 위해서 순정임에도 이렇게 보강 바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 경기 나가거나 서킷 달리신다는 분들 가장 많이 하는 게 차대 강성 보강을 위해서 차량 이곳저곳에 이렇게 보강 바를 추가하는 거, 브레이스 바를 추가하는데요. 이 차는 순정에 저런 게 달려 있으니까 진짜 작정하고 만들었다는 느낌이 들고, 저것 때문에 시트 폴딩 했을 때 조금 걸릴 수 있다는 점. 뭐 N을 타면서 그거에 아쉬워하실 분들은 없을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아반떼 N을 살펴봤으니까 이제 N 퍼포먼스 파츠를 한번 보러 갑시다. 한쪽 측면에 이렇게 N 퍼포먼스 파츠가 달려 있는데요. 이 N 퍼포먼스 파츠를 다 넣은 게 풀옵이 아닌데 이거를 다 넣어놓고 무슨 아반떼가 4,500만 원이 넘냐 풀옵이, 그렇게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걸 풀옵이라고 하면 안 되지. 이걸 풀옵이라고 하면 안 되지. N 퍼포먼스 파츠도 사실상 솔직히 룩템이에요. 예, dress-up parts고 성능에 영향을 크게 주지도 않을 뿐더러 넣는다고 더 빨라지지도 않고 그에 비해서 가격은 거의 1,000만 원이 추가되니까 큰 의미가 없는 파츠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옵션 가격에 넣으면 안 되고요. 그나마 나머지는 카본 파츠라서 딱 누가 보셔도 이게 룩템이라는 거, dress-up parts라는 걸 아실 수 있는데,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게 바로 이 브레이크인 것 같아요. 브레이크요. 이 브레이크가 보시면 사실상 가라 캘리퍼입니다. 가라 캘리퍼. 겉보기에 봤을 때는 무슨 6P, 8P 되는 것 같은데 이 보면은 캘리퍼의 가운데만 패드가 들어있고 나머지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그런 구조물이에요. 이거 절반을 잘라내도 쓰는데 아무 지장이 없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생김새와 다르게 크게 성능이 좋아지지 않을 뿐더러 이 패드의 호환성이 굉장히 적습니다. 순정 캘리퍼 같은 경우에는 패드만 바꿔도 굉장히 좋은 성능을 내고 한여름에 경기를 뛰어도 버텨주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그에 비해 이 패드 호환성도 떨어지고 생김새에 비해서 성능이 그렇게 좋지도 않은데 가격까지 비싼 이 N 퍼포먼스 브레이크를 과연 넣으시는 게 맞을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뭐 돈 여유 있으시는 분들도 넣는데 넣는 거 대비 굉장히 만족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제 기준에는 순정 캘리퍼에 패드를 좀 센 걸 넣으셔가지고 타시면은 서킷을 아무리 타셔도 큰 문제가 없을 거다. 그리고 이 가격이 굉장히 비싼데 굳이 내가 브레이크가 부족하다 그러시는 분들은 차라리 싸제 4P를 넣으시는 게 추천드려요. 그러면은 순정 캘리퍼 내다가 팔 수도 있고 더 저렴한 가격에 더 좋은 성능에 패드 호환성까지 더 좋은 브레이크를 쓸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N 퍼포먼스 파츠 브레이크는 솔직히 비추. 네, 이렇게 아반떼 N 실물 영접을 마쳐봅니다. 원래 여기 NCT 서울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굉장히 좀 많은 말하고 뭐 그랬었는데 이게 오디오가 다 현장 녹음이 빠져버리다 보니까 김도 빠지고 그리고 그 텐션을 살리기가 굉장히 어려워가지고 더 이상 말을 해봐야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실물로 보니까 더 예뻐 보이고 사고 싶다, 상품성이 정말 좋다 그런 생각이 들고 있는데 일단은 돈을 아끼고 올해 남아있는 벨로스터 N 경기 일정을 맞춰야죠. 준비를 좀 제대로 해가지고 이런 실수를 만들면 안 됐는데 오디오가 빠진 점 양해 부탁드리고 앞으로는 이런 실수 없이 더 재밌는 영상, 더 유익한 영상 만들어 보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런 채널 썬더볼트가 기대되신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다음에 봐요. 안녕.